안 나오네요. 자두, 조그만 자두야. 큰 자두는 아니고 좀 조그매. 아, 이 시려. 와, 앞니 시려. 참고.
내가 울었다고? 아, 근데 내가 원래 눈물이 좀 많아. 내가 눈물이 좀 많아, 진짜. 그냥 화나면 눈물 나고, 그냥 진짜 살짝 공격받으면 이러면서 눈물 나고. 나 눈물이 많아. 나 이거 비밀인데 똥 싸면서 운다? 나 왜 똥 쌀 때 눈물 나오는지 모르겠어. 똥 싸면 나 훌쩍훌쩍 하면서 울어. 왜지? 나만 그러니 혹시? <laughs> 그 정도야? 아, 너네 안 그러니 혹시? 그래서 엄마한테도 말해본 적 없거든? 나 왜 대변 볼 때 나는 왜 이렇게 콧물이랑 눈물이 나오지? 근데 엄마가 몰라? <laughs> 아, 근데 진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뭔가 생리학적으로 눈물이 나는 것 같은데 나도 이유는 아직 모르겠네. 아, 너네 안 그래? 아니, 뭔 소리야. 아예 너네 안 그래? 이게 나만 그런 게 아닐 텐데 분명 생리학적이면. 왜, 왜? 한번, 한번 쳐볼까? 똥 싸면서 똥 싸는 눈물 나는 이유. 어? 똥 쌀 때 눈물이 나오는 이유. 내공 오십. 제가 똥 쌀 때 눈물이 나오거든요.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힘을 줘서 그런 건가요? 힘을 줬다고 눈물샘이 터지나요? 알려주세요. 답변. 이십사 시간 동안 내 몸 안에 있던 나의 일부를 떠나보낸 것에 대한 아쉬움에 대한 눈-, 눈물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아, 이건 뭐야. 놀리는 댓글이었어. 아, 뭐야. <laughs> 아, 이딴 거 말고. 아, 이 사람 너네 같네. 이게 좋아, 이게 좋아요가 삼, 삼십이 개야. 좀 유명한 지식인. 이게 좀 지식인에서 유명한 거네. 인기가 많아. 삼십이 개 공감이 있어. 아, 너무 귀엽다, 근데. 근데 이걸 채택했어, 이 작성자는. 그게 더 웃김. 그래서 시 하나 보시면 아쉬움을 달래, 달리시죠 하면서 무슨 이별 노래, 이해인. 이게 유명한 지식인인가 봐. 아, 진짜 뭔데 이유는 짜증나. 아, 놀리는, 놀리는 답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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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.